네, 반갑습니다. 재영솔루텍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재영솔루텍, 아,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재영솔루텍이요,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상승세를 아, 가지고 오면서 내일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과연 이 신고가의 영역을 어디까지 뻗어 나갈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해지셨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또 이 재영솔루텍을 어떻게 바라보고 끌고 가야 되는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이십육 년도, 육 년도에 대한 일정은요 여러분들 혼자만 보고 가시면 안 돼요. 반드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보고 넘어가실 수 있게요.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아이에스에 대한 이슈로 갤럭시 S 시리즈에서 지금 이십육 시리즈로 넘어오면서 재영솔루텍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제가 이거 영상을요 여기서도 촬영을 드렸고요. 여기 돌파했을 때 첫 번째 구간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수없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이거 뭐 텔레방에도 남아있지만 영상으로도 계속해서 촬영을 해드렸기 때문에 증거 자료가 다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재영솔루텍이 뿜어져 올라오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까지 갈까? 제가 뭐라 했어요? 일 차적인 목표가는 팔천 원 라인이야. 근데 저는 이거 그냥 각도 세워서 더 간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구천 원 넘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재영솔루텍 세력들 입장에서요. 자, 왜 그러냐면 지금 뭐 상반기 때는 매출도 그렇지만 지금 이 파동들로 봤을 때 여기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거든 여러분들. 자, 근데 어때요? 그냥 살짝 눌렸다가 뭐예요? 일 파가 나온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할까? 이 파 치겠죠. 자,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삼 파동 또 칩니다. 자, 지금 이런 식의 형태가 어떻다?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왜냐면 지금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 삼성전자와 공동 개발한 오아이에스, 이 하이브리드가 지금 단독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그럼 전 세계적으로도 이 오아이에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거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지금 가시화가 된 부분이지만 베트남 공장에 얼마 투자했어요? 백삼십억 투자했죠. 지금 여기서 이 생산 캐파만 지금 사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그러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여지껏 들어오지 못했던 패시브 자금까지도 어때? 같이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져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먼저 살짝 도입부에만 이야기 드릴게요. 재영솔루텍은 더 이상 핸드폰 기업이 아니에요. 어? 선생님 무슨 소리예요? 엔코더 만들고 오아이에스 만들고 핸드폰 그냥 뭐 보정하는 애들 아니에요? 자, 보세요. 잘 봐요. 지금 하만 쪽과 뭐 하고 있어요? 에이디에이에스 하고 있죠. 이차전지 관련해서 이 전기차 부분들. 자, 그리고 휴머노이드 액추에이터 부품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뉴스로 터진다라고 하면은 저는요 지금 여기까지 간 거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우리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제가 분봉상에서의 흐름을 아, 좀 보여드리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랑 처음 대응을 해드렸을 때가 여기서부터였어요. 보여요, 여러분들? 자, 이 동전주가 지금 몇 배가 올라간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엄청 많이 올라갔죠. 뭐 천 원이라고 해도 육천 원이면 여섯 배, 거의 한 일곱 배 가까이가 올라갔는데 지금 분봉상에서도 어때요? 제가 조정의 구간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매수하라고 이야기를 드렸단 말이야. 심지어 여기 올라가기 전에도 이 분홍색 화살표 보여요? 자, 여기서 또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지금 구간 잘 봐요. 지금 십오 분 봉상에서 봤을 때 이들이 봐봐. 지금 물량이 터져 안 터져? 안 터지잖아요. 여러분들 이 점을 알고 계셔야 돼. 자, 지금 밑에 물량은 어때요? 굉장히 많이 터졌죠. 전 매물대를 받느라. 자, 근데 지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거래량이 더 이상 나와요? 안 나오죠. 자, 매도하는 물량이 없다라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재영솔루텍은 세력들의 호주머니 속에 엄청난 물량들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재영솔루텍은요, 이 외인들 중에 모건 스탠리가 또 들고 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그 대주주 보고서에 나왔죠. 공시에 나와 있습니다. 삼 점 이구 퍼센트를 또 갖고 가고 있고, 지금 잘 봐요. 지금 대차거래 잔고가 약간 감소해 있죠. 여러분들 이 점을 꼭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대차거래 잔고가 낮아진다라는 건 뭐예요? 주가 또 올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과 아, 이 이십육 년도에 대한 시나리오를 좀 보면서 좀 상세하게 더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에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일단 재영솔루텍은 스마트폰에 대한 카메라, 액추에이터 전문에 대해서 에이에프 부분과 OIS 부분, 그리고 브이씨엠 부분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뿐만이 아니죠. 하이브리드 오아이에스에 대한 독자 기술 개발을 성공시키면서 이 수율도 어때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십육 년도를 기점으로 이들이 출발한다라고 했을 때 이들의 상승세는 어때요? 무한정하다라는 거야, 지금 구간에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정확하게 따져보셔야겠죠. 항상 돌다리도 어떻게 됩니까? 두들겨보고 건너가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분기 때에 대한 일정을 보시면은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대한 공급과 함께 설비 투자에 대한 완료와 OIS 라인업을 만들어 갈 거고요. 특히 스프링형 이 P, 에프피, 아, 씨디에 대한 신규 특허 기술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들은 또 어때요? 그쵸. 패시브 자금 백 퍼센트 유입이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거 뉴스에서 못 봤던 거예요. 뉴스로 나올 이야기들을, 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아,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목감기가 좀 너무 심하게 와서 목소리 들으면 아시겠지만, 어, 조금 힘이 들지만 그래도 우리 주주님들 내일 또 대응 잘 하시라고 영상은요 꼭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A 시리즈에 대한 확대가 이어지고요. 수율에 대한 수익성이 개선이 되면서 지금 고객사에 대한 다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특히 로봇에 대한 신사업과 초정밀, 액추에이터에 대한 신제품을 출시했을 때 지금 재영솔루텍은 만 원 이상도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재영솔루텍이 떨어질까? 아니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주님들 불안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냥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만 갖고 대응을 하시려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일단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는 이 재영솔루텍을 들고 가실 이유는 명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근데 문제는 만약에 다음날 하락이 한 번만 나오더라도 대부분 어때요? 쉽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기준 자체가 지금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된다? 멘탈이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필요한 게 확신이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지금 당장 여러분들한테 뭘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이십육 년도에 대한 일정표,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이 자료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간단하게 재영이라고만 아, 보내놔 주시면 되고요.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 텔레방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 있죠. 자, 내일부터 굉장히 또 긴급한 상황 속에서 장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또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급락 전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남기셔서 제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아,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아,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어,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여덟 시 사십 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아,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삼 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아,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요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이천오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여덟 시 사십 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아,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면 우리 주주님들 문자 보내는 방법도 간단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더보기 버튼 선택하시면은 아래 아, 문자 보낼 수 있는 간편 링크가 있어요. 그래서 선택하신 후에 뭐 입장 혹은 보셨던 종목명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이 텔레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삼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두 명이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